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민시장입니다. 뉴질랜드 민시장의 뉴스 플러스. 안녕하십니까. 다들 잘 지내십니까? 예, 오늘은 크라이스트처치 날씨는 십오 도에서 사 도, 이제 가을로 가면서 이제 겨울로 가겠죠, 조만간. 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너는 시골 산이를 세 글자로 하면은 유인촌, 유인촌입니다. 예. 숙지하겠습니다. 자, 처음 뉴스. 연체된 주택담보대출금 팔 년 만에 최고치 기록, 센트릭스. 센트릭스의 새로운 데이터에 따르면 연체된 주택담보대출의 비율이 적어도 이천십칠 년 이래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월요일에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지불이 미납된 주택담보대출 계좌가 이만 사천 개로 전월 대비 칠백 개, 아, 전년 대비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아, 한 달 사이에 엄청 많이 늘었네요. 예. 전체 주택담보대출 일 점 오팔 퍼센트가 연체 상태였으며 이는 이월에 일 점 오오 퍼센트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구십 일 이상이 연체된 두, 주택담보대출 수는 변동이 없습니다. 그렇네요. 일 점 오팔 퍼센트, 그러니까 오백만 봤을 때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했을 때 백이십오만 가구에 이만 사천 개니까 이 퍼센트 좀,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 일 점 오팔 퍼센트네요. 예. 경제학자 샤무빌 에아쿠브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크게 떨어졌고 소득에 비해 생활비가 그렇게 빠르지, 빠르, 빨리 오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 스트레스가 최고조에 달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센트릭스 전무이사 카스 맥플라이는 대출, 주택 대출이 많은 사람들이 지고 있는 가장 큰 재정적 부담이며 가계의 가장 큰 고민거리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평생 살아가면서 가장 큰 돈을 쓰는 게 집입니다. 예. 그 다음 쓰는 게 차인데 뉴질랜드는 뭐 중고차를 많이 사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요즘 이렇게 보면 막 돈을 벌려고 집을 사. 근데 거의 모기지잖아요, 은행에. 그걸 또 갚으려고 평생을 뛰어댕겨. 그래서 그래서 빨리 갚아가지고 좀 편하게 살려니 하면 또 욕심내가지고 또 그거 쪼개가지고 또 대출을 해가지고 또 집을 하나 또 사.
맞죠. 투자라는 건 레버리지 이용하는 게 맞는데 그게 이제 까딱 잘못해서 이럴 때 이제 고점에 잡아버리면 그거 벌려고 일 년에 십만 불 현금 뭐 모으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일반 분들이 일 년에 현금을 한 삼, 사만 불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근데 집 하나 잘못 사면 지금 뭐 한 십만 불, 이십만 불 후딱 날라가요. 예. 그러면은 뭐 한 사만 불 현금 잡는다고 봤을 때 십오만 불 치면은 사 년치 날리는 거야. 예. 그리고 또 평생을 이제 융자 갚으려고 하는데 참 모르겠습니다. 욕심을 안 내고 산다는 것도 어렵지만 욕심을 내고 버는 것도 쉽지 않아요. 예. 그 공부를 진짜 잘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되고 세상 돌아가는 것도 알아야 그러니까 이게 아, 쉽지 않아요. 제가 이제 저도 공부를 하면서 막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게 또 뭐 이쯤이면 되지 않을까 하면 또 연장이 되고, 아, 이게 좀, 그게 왜냐면 사, 쉽게 망가지지 않거든, 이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예, 아무튼, 예, 너무 잡담이 많았다. 예. 그는 많은 중소기업 주인들도 이맘때 세금 고지서에 직면해 있고 현금 흐름이 부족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주택담보대출과 세금을 동시에 갚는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특히 주택담보대출로 사업을 담보한 중소기업 소유주들은 매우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는 오씨알 감소로 인해 사람들 주머니에 더 많은 돈이 들어오면서 스트레스가 완화될 것이라는 데 동의했습니다. 신규주택담보대출은 시장활동 증가에 힘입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삼 점 삼 퍼센트 증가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시장 호황기에 비해 십팔 퍼센트 낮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키위뱅크 수석 이코노미스트 잭 로드 커는 연체금 증가가 최근 몇 년 동안 경기 침체의 부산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연체율이 우려할 만한 수준에 이르지 않았지만 사람들이 겪고 있는 고통을 겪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뭔 소리야? 뭐 우려할 수준은 아니지만 음, 언제든지 안 감, 이게 말도 좀 웃긴다. 언제든지요, 못 갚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왜냐면 뭐 경기 상황이 아니더라도 개인적인 문제라든가. 근데 뭐 우려할 만한 수준이 아니라는 건 난 이해를 못하겠네. 아무튼 간에. 예, 뭐 높은 사람이니까 잘 얘기했겠죠. 예. 기업과 가계 모두 올해 하반기에 이러한 지속 상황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노동시장이 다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여전히 기업주들의 마음을 짓누를 불확실성이 많습니다. 나는 이게 좀 여기다 이천이십육 년에 노동시장이 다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자체가 무슨, 무슨 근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저는 그렇다고 제가 뭐 불황을 막 원하고 이런 사람은 아니지만 문제점을 파악해서 그 문제에 대해 해결 방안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저는 그런 문제점을 파악하는 거는 뉴스에서 본 적이 없어요. 예. 정부도 지금 솔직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신경 안 쓰는 것 같고 이민법 하나 해가지고 투자이민 끌어가지고 돈만 들어오기 생각, 진짜 정부가 생각한다면 지금 투자이민을 끌어야 될 게 아니라 사업비자에 대해서 좀 완화를 해주고 활성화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 투자이민자들 돈 갖고 들어오는 거에만 지금 열 붙이고 있어요. 그거는 그것도 투자이민 돈이요. 직접 투자 안 됩니다. 예, 지금은. 어디 거쳐가지고 다 하는데 그게 또 걔들이 managed fund라 그렇게 쉽게 막 돈을 막 투자하고 하지 않아요. 왜냐면 또 잘못되면 박살나니까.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또 자기네 뒤집어 써야 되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일반적인 좀 사업 비자를 좀 완화시키고 그걸 활성화시켜서 어, 노동시장에 좀 활기를 불어넣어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예. 그게 되면 주택가격도 좀 저는 안정이 될 거라고 보는데 아무튼 이민성 방향 보면 뭐 하는 게 뭐 없어요. 하는 게. 예. 제가 볼 때는. 예. 올해 하반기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는 낙관적 전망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은 아직 거기에 이르지 못했고 불확실성으로 인해 성장과 채용의 의향이 저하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알거든. 뭐 해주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는 상황이 나아지기 전에 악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나오네. 우려스러운 상황이라지만 안정적 측면에서 실제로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닙니다. 은행들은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여 자금을 따로 모아두고 있습니다. 아직은 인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삼월에는 모든 유형의 계좌 약 만 사천사백 개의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보고되고 있는데 이는 전월보다 이백 개 감소한 수치이지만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재정적 어려움을 사례가 증가하지만 최근 몇 달 동안 이러한 증가 추세도 둔화되었습니다. 또 둔화되었다네. 예. 주택담보 상환대출 어려움이 전세, 전체 사례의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했고 신용부채가 삼십 퍼센트, 개인 상환대출이 십칠 퍼센트 뒤를 이었습니다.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비율이 높은 연령대의 삼십오에서 사십구 세입니다. 예. 그 나이대가 제일 많은, 뭐 돈도 많이 벌지만 뻘짓도 많이 하니까. 예. 아무튼 뭐 문제는 주택 담보대출금이 팔 년 만에 이제 연체된 게 팔 년 만에 최고치란 거예요. 이제 이게 저는 항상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뭐 지금 또 지금 하한가다 집을 사는 분들 계시지만 저는 약간 이게 경기가 확 올라갈 가능성이 안 보이기 때문에 뭐 속는 셈 치고 한 오, 육 개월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항상 예, 이런 정, 뉴질랜드 뉴스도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주지, 주의하는 게 아니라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다음 뉴스. 학교 졸업 후 해외로 향하는 우수한 청년, 청소년 증가.
문제죠. 예. 학교를 마치고 해외로 나가는 우수한 청년의 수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명확지 않습니다. 교육부 보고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졸업생 중 엔씨이에이 성적이 가장 높은 십 퍼센트 중 삼백칠십 명이 작년에 해외 유학을 갔는데 이는 코로나 이전 몇 년 동안 사, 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또한 국제학교 자격을 취득한 이천이십삼 년 졸업생 백십 명 중 십이 퍼센트는 십이 퍼센트, 사립 졸업생 삼백 명 십 퍼센트가 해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나갔는데 좀, 좀 많아졌다는 게 의미가 있겠죠. 예, 세 그룹 모두 십오 년 동안 기록상 가장 높은 비율을 기록했습니다. 교육부 보고서는 뉴질랜드 학업 성취도 가장 높은 졸업생들이 해외 유학을 선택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는지 여부를 파악하고 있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보고서는 이천이십사 년 졸업생 중 이천백이십 명이 이천이십사 년 해외 유학을 떠났다고 밝혔지만 그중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해외 삼 차 교육기관에 등록했는지는 명확지 않습니다. 보고서는 이러한 추세가 해외 유학을 떠나는 뉴질랜드 국민 전반적인 증가 추세로 반영하는 것이라고 밝혔지만 학업 성취도가 높고 비싼 학교에 다닌 학생들이 다른 유학 학생들보다 해외 유학을 갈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이제 조사가 안 됐지만 나가는구나 애들이. 예. 근데 저는 호주로 많이 갈 것 같은데. 예, 호주로. 예. 왜냐면 뉴질랜드에서 뭐 외국 나가는 사람 있겠지만 호주로 가-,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제, 제가 보기에는, 제가 주변을 보기에는. 예. 분석 결과 학업 성취도가 높은 졸업생들이 학교를 마치는 해외 유학을 선택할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늘어나고 있으며 이들 중 다수가 해외 유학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보고서는 학생들이 삼 차 교육기관에서 공부하기로 선택한 이유는 분명치 않다고 밝혔습니다. 이 분석은 학교 졸업생들이 해외 유학을 선택하는 이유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뉴질랜드 대학의 질에 대한 우려를 반영할 수 있지만 특히 사회경제적 고소득 가정 중심으로 해외, 해외 유학이 점점 일반화되고 있음을 시사할 수도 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큰일이야. 이제 여기도 이제 유학비까지 되려면 그나마 호주로 가면 학비는 뭐 그 domestic으로 내지만 야, 다른 나라 가면은 와, 여기도 이제 그러면 애들 유학 안 보내면 또 이제 막 난리 나겠네. 여기까지 이 와, 이게 좀 뭐, 뭐지? 어, 모르겠다. 예. 이러한 추세는 정책 입안자들에게 우려를 불러일으킬지는 학생들의 결정과 졸업 후 진로 선택의 이유에 달려 있습니다. 해외 유학 증가가 뉴질랜드 대학의 신뢰를 저하하거나 저하를 나타내거나 우수한 학생들이 영구적으로 이탈로 이어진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해외 유학 학생들은 귀중한 기술, 경험, 그리고 네트워크를 제공함으로써 뉴질랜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해외에 남더라도 인맥이 탄탄한 디아스포라는 경제적 기회를 제공합니다. 라고 보고서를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뭐 유학 간다고 다 나쁜 건 아니다. 이제 그 고도의 기술을 뭐 학업을 하는 애들도 있으니까 나쁜 건 아닌데, 근데 호주, 전 볼 때 호주를 많이 간 것 같아요. 학비도 뭐 만만하고 학비도 이제 거의 domestic 내고 하니까. 근데 뭐 공부 잘하는 애들이 나가는 건 있을 수 있겠지. 나중에 돌아와서 또 뉴질랜드에 또 올 수 있으니까, 예, 뭐 좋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유를 밝혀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뭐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일단 학교 졸업 후 해외로 향하는 우수한 청소년, 그러니까 대학을 외국으로 가는 학생이 많다 이거네요. 예. 좀 정확히 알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 호주로 많이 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뭐 너무 제가 단정 짓나? 내가 알지도 못하면서 여기도 밝혀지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뭐 하여튼 저도 뭐 한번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제가 뉴스 두 개를 픽업했는데 어떻게 괜찮았나요? 뭐 별로 이렇게 좋은 뉴스는 아니었는데 요즘 뭐 좋은 뉴스가 있나? 예, 하여튼 어 제가 또 좋은 뉴스라기보다 또 생활에 도움이 되는 뉴스가 나오면 또 픽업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하여튼 오늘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